다 싫어하긴 했는데 나는. 뭔가 좋아하는 구석이 있었냐? 없었다. 일도 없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먼저 이것도 이제 자, 일에 대한 문제예요. 근데 이제 뭔가 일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어떤 공부 이런 거일 수도 있고, 뭐 땅을 판다, 뭐 집을 짓는다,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거야. 뭐 숙제를 한다, 뭐 등등등. 아니면 뭐 책을 다 읽는 것도 하나의 일이라고 볼 수 있고, 그렇죠? 그 모든 것들을 그냥 하나 묶어서 그냥 일이라고 다 부른다 이거야. 뭘 하든지 간에 그 액션을. 근데 보통 이거는 한 사람이 하는 경우가 없고 꼭 누구랑 같이 해. 그러다가 뭐 혼자 하고, 그러다가 그럼 나 혼자 할 때 나 혼자 일한다면 얼마나 걸리겠니? 문제 스타일이래요. 네, 오케이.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 가장 이제 대표적인 유형이 있죠. 피시 문제 7번처럼 이렇게 두 사람이 나와 항상. A, B 나왔어. 두 사람이 같이 하면 둘이 야 우리 같이 일하자. 같이 하면 자, 이 일이 6일에 끝나. 6일. 6일이면 끝나. 6일 만에 끝이 난다. 6일 동안 같이 하면 끝난다고 이 일이. 근데 그런 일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일단 이걸로 이제 첫 번씩을 잡는 거야. 이따 잡자. 근데 A가 먼저, A가 3일 일했어. 나 혼자서, A 혼자서 3일 일함. 먼저 안 끝났겠지. 둘이서 6일에 끝났으니까 A 혼자 3일 한다고 끝날 리가 없어. 근데 그 나머지를 B가, A가 이제 하고, 아, 나 힘들어. 야, 이제 네가 해. 그래서 B가 8일 동안 한 거야. 8일 일해서 또 드디어 끝나. 이런 거야. 오케이? 자, 이 첫 번째는 뭐야? 둘이 같이 일해서 6일 만에 일을 완수한 거고, 두 번째는 A가 혼자서 3일 일하고 난 뒤에 A retire 하고, 이어서 B가 8일 동안 일을 해서 그 일이 끝났다 이거야. 되나? 이런 얘기라고. 인정띠? 별거 아니죠? 예를 들어 뭐 둘이서 그 뺑소니로 누구를 죽였어.
<laughs> 그래서 안 돼. 경찰에 신고 안 하고 쓰레기들이라 이제 야밤에 이제 그 시체를 이제 묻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나중에 이제 이게 일이 아니라 뭐 이게 시간으로 바뀔 수도 있겠지. 둘이서 같이 무덤을 파면 6시간이 걸리고 A 혼자 파면 3시간, 그 다음에 B가 또 8시간 파면 그 시체를 묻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다. 뭐 이런 그런 문제는 없지만 아무튼 그런 상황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뭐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야. 첫 번째 포인트 1이잖아. 1이니까 얘 숫자로 얼마야? 1이네? 1. 그래서 우리는 1의 완성을 숫자 1이라고 하자. 1이니까. 괜찮죠? 인정띠? 정띠 정띠? 자, 그러면 미지수를 뭐로 잡? 미지수를 어떻게, 어떤 걸 미지수로 잡아야 되냐? 이렇게 잡아야 돼. 자, 지금 일단은 시간의 단위를 보세요. 시간의 단위는 뭐야?
1.
자, 시간의 단위가 분명히 하루죠. 하루. 1일. 맞아? 1일, 1일. 1일을 얘기, 1일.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춰가지고 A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X로 두는 거야. 이거 세팅이 중요해. 세팅만 잘하면 돼. 그 다음에 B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얘를 Y로 두는 거야. 이게 전부라고 이렇게. 이게 기본 세팅이야, 이게. 요거 하면 이제 식 써줘. 일단은 이걸 전제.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구나 를 아시면 이제 접근 가능해. 이제 시간의 단위를 잡아서 하루, 이게 하루 6일 8일 이랬으니까 아, 한 1일이 시간의 단위니까 그 1일 동안 A가 할 수 있는 일의 양, 그걸 X로 두고 그 하루 동안 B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Y로 두고. 능력치는 좀 다른 것 같아. 그치? A와 B의 능력치가 정말로 완전히 똑같다면 A가 3일이라고 B가 3일 했을 때 일이 끝났어야 돼. 근데 그렇게 안 됐잖아. A가 좀 더 일을 더 잘하지 지금. B가 좀 느리다고 지금. 그러니까 A는 3일 일하고 B가 8일 일해서 일이 끝났다고요. 자, 그럼 볼까? <clears throat> 그러면 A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X야. 근데 A와 B가 지금 같이 6일 동안 일했잖아. 그러면 A부터 얘기해. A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X인데 그걸 6일 했으니까 A가 6일 동안 한 일의 양을 뭐라고 적어야 돼?
6x.
6X지. 인정? 돼? 맞니? 그 다음 플러스. 근데 B도 하루 동안 Y 할 수 있는데 그걸 6일 했잖아. B가 6일 동안 한 일의 양은 6Y지. 맞아? 괜찮아? 이 식 괜찮냐고. 됐어? 그렇게 해서 일이 어떻게 됐다? 끝났지? 일의 완성을 항상 얼마로 잡는다?
1.
1로 잡는다. 오케이. 뿌띠빠띠. 이게 첫 번째 식이야. 자, 두 번째. 자, A가 3일 일했네. 자, A는 하루에 X만큼 일할 수 있는데 그걸 3일 했으니까 3일 동안 한 X, A가 3일 동안 한 일의 양은 3X지. 맞아? 더하기. 이제 B는 하루에 Y만큼 할 수 있는데 그걸 8일 했으니까 B는 총 8Y만큼 일을 했지.
8.
여전히 그렇게 해서 일이 어떻게 끝났대. 일의 완성 항상 얼마로?
1.
1로 두니까 이거 1이다. 이게 두 번째 식이야. 자, 그럼 반드시 XY가 구해지겠지. 되나? 자, 그러면 이거 연립을 하자.
곱하기 3.
어떻게 할까? 곱하기 3?
3. 밑에 밑에.
밑에서 3을 곱한다고?
아니야. 밑에 2 2 2.
2? 오케이, 2 곱하자. 아래식 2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자, 6x 플러스 12, 아니 무슨 소리죠? 16y는 2. 이 식을 다시 쓰면 6x 플러스 6y가 1이야. 자, 빼면
10y는 1.
10y는 1이지. 자, 답을 이제 바로 말할 수 있어야 돼. Y가 뭐야? Y가 뭐야?
10분의
10분의 1.
Y, 아니 그게 아니라 y의 의미가 뭐였냐고.
B가 하루에
B가 일하는 하루에 일하냐.
네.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시간. 일의 양.
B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지.
네.
근데 거기에 10을 곱했더니 1이 됐지. 자, 1이 뭐다? 1의 완성.
완성.
자, 그러면 B 혼자서 일하면 며칠 걸린다는 소리야?
10분의 9?
7.
네? 아니 10y가 1이라니까?
11.
10일 걸린다 소리라고. 납득이 될까? 자, 이게 y가 뭐야? 하루에 일할 수 있는, B가 하루 일할 수 있는 양이야. 거기에 10을 곱했더니 일이 완성이 됐잖아. 그러니까 10일 걸린다는 소리지. 그러니까는 y, 실제로 y 값은 선생님 y 값은 10분의 1입니다. 그럼 얼마 곱해야 1 되냐? 10이잖아. 그럼 이걸 10번 해야 일이 끝나네. 근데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10분의 1인데 아, 정확히 10일 필요하네. 되겠어? 그럼 이제 x값도 구해보자. 사실 이제 답은 10일이니까 끝났는데. 자, 10분의 1을 뭐 이런 데 대입하면 자, 6x 플러스 10분의 6 이건 1이야. 자, 그럼 이게 6x 아니 10을 곱하지 말고 6x가 얼마야?
10을 곱해요.
1.
10분의 4.
10분의 4잖아. 안 돼? 혹시 이거 안 될까?
아,
어렵나? 이거 너무 어려워?
왜요?
네?
왜 10분의 4예요?
10분의 6에 얼마 곱해? 얼마 더해야 1이야?
아,
돼? 괜찮아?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양변에 6분의 1을 곱하면 x는 10분의 4 곱하기 6분의 1이죠. 맞아? 그러면 약분 2, 3, 아, 1, 5. 이상하네. 맞아 이게? 진짜네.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러면 이게 15분의 1 나오거든요.
저 답이 X 15분의 1이.
네? X값이 15분의 1이란 말은 그러면 이제 문제 A 혼자 일하면 얼마나 걸려?
15일?
15.
15일 걸린다는 소리예요.
B가 근데 일을 못하는데.
아니었네. 네, 아니었네요. 오해였네요. B가 더 잘해서 더 많이 했네요. A가 더 못했습니다.
B가 중간에 하지 말라고.
자, 얘들아 문제 풀 수 있겠냐? 아래?
네.
네, 해보세요. 7-1번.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오, 천재. 야, 너 그 개념 좀 잡자. 자, 농도. 자, 농도는 주로 이제 액체 또는 기체에서 쓰는 용어예요. 뭐 고체보다는 아마 주로 액체에서 제일 많이 쓰죠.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소금물, 막 설탕물 이런 거죠. 설탕물로 가볼게요. 자, 설탕물에 대한 농도 얘기를 해보자. 농도는 일종의 비율을 의미해. 보통은 그 액체, 아니 그 액체에서 네가 집어넣은 그 고체가 차지하는 비율을 농도로 표현하는데, 자, 한번 생각해봐. 농도가 자 20%인 설탕물이다. <clears throat> 그래. 이게 자 100g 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이 설탕물은 실제로 100g이라는 소리야. 이 안에 설탕은 실제 몇 g 있다?
20g.
20g 있다는 얘기예요. 되겠어요? 야, 이 농도는 이 설탕이 그 설탕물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말을 하는데, 실제로 설탕을 구하고 싶다면 어떻게 한다? 실제 설탕물을 100g 중 그 중에 정확히 20%를 분수로 나타내면 100분의 20이거든. 너를 곱하면 정확히 20g 떨어져. 이게 뭐야? 설탕의 실제 양이야. 설탕의 양이 되겠지. 괜찮아죠? 별거 없어. 자, 이번에 농도가 12%야. 근데 그런 설탕물이 있는데 그 설탕물이 실제로 250g이래. 그러면 이 안에 <clears throat> 설탕이 몇 그램 있는지가 궁금하다면 설탕 250g에다가 얼마를 곱한다? 저거 12%를 곱하면 돼.
100분의 10.
100분의 11을 곱해주자고요. 이렇게.
30g.
그렇습니까? 맞아요? 30? 아닐 텐데.
저 30만.
30이에요? 맞나?
30 나오는데?
잠깐만. 24 6 맞군요. 천재. 자, 이거 계산하면 30이 나오고요.
물론 우리가 252, 12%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이때 이렇게 숫자를 바꿔서 계산해도 똑같아요. 12에 250% 이래도 돼요. 12에 250%는 12 곱하기 2.5라서. 그러면 이제 12 두 배 하면 24, 12에 0.5가 6이어서 이렇게 해서 30 나오기도 하고. 네, 뭐 이런 계산도 있다. 곱셈의 교환 법칙 이용한 건데. 자, 아무튼 항상 그 농도를 분수로 표현한 뒤 그 액체에다가 그 분수를 곱해주면 실제로 그 농도를 차지하고 있는 그 고체의 질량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역으로 가자. 자, 설탕이 자 30g. 그럼 이제 물이 뭐 570g 있대. 자, 그러면 합쳤어. 600g이 됐지. 600g의 설탕물이 된 거야. 이 설탕물의 농도를 얘기해야 돼. 몇 퍼? 몇 퍼센트죠? 어떻게 그때 농도는 어떻게 구하느냐? 전체 이때 이제 농도는 어떻게 구합니까? 농도는 전체 설탕물 600. 그 중에 설탕인 몇 그램? 30g이라며. 30 올려.
20.
여기에다가 자, <clears thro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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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에다 항상 뭐 100을 곱하면 농도가 돼. 그러면 농도가 된다. 퍼센트로 바꾼 거야. 그러면 이제 띡,
퍼센트.
띡, 띡, 띡 5%가 나오죠. 6분의 35%. 돼? 자, 농도는 어떻게 구한다? 그러니까 농도 구하는 것도 간단해. 자, 계속 다시. 자, 설탕물이 자 500g 있어. 근데 실제로 설탕의 양이 48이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 어떻게 간다? 100을 곱해야 농도가 나온다. 삑삑 삑삑 5분의 48을 말하시면 돼.
5분의 48%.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정확히 분수로 표현하면 안 돼요. 퍼센트는. 분수로 말하는 거 아니야.
소수로
네, 소수로 나타내야 돼. 48 나누기 5를 하셔야 됩니다.
9.6.
9.6%죠.
될까? 이게 혹시나 5분의 48이 9.6%가 되는 게 안 되는 친구는 우리 예전에 유한소수 공부했던 그 개념 떠올리면 돼. 자, 이렇게 해버리면 되지. 10분의 96이잖아. 9.6 맞네. 될까? 그래서 이 내용만 아시면 끝나거든요. 아, 농도는 실제로 비율을 의미하고, 자, 그 농도에 해당하는 설탕 양 구하는 것은 어떻게 한다? 전체 설탕 양에다가 자, 그 농도를 분수로 표현한 뒤 곱해버리면 된다. 그렇지. 그 다음에 실제 농도를 구하라는 건 어떻게 했다? 아, 쉽죠? 전체 액체 양 분의 여기 설탕이든 소금이든 그 개인의 양 올린 다음에 여기 100을 곱해버리면 이게 실제 농도가 돼버린다. 되겠어요? 이거밖에 없거든요. 자, 이제 문제 좀 볼까요? 지금 이제 위에 87줄 뒤에 5번에 있는 내용이 지금 내가 계속 얘기한 거야. 난 소금이 좀 짜증나서 설탕으로 대신했고. 자, 필수 문제 8번 볼게요. 자, 4% 소금물이 있고요. 7% 소금물이 있어요. 농도가 그렇다는 얘기지. 몇 그램인지 모르겠지만 그 전체 양의 4%가 소금이고 얘는 전체 그 액체 양의 7%가 소금으로 가득 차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이걸 섞었어. 섞어서 자, 5%짜리 소금물 만들었다. 5%짜리 소금물 만들었는데 양은 몇 그램이 됐냐? 양은 600g이 됐다 이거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뭘 물어본 거야? 4%짜리 소금물과 7%짜리 소금물의 양을 물어봤다 이거야. 실제 너 몇 그램이고 너 몇 그램이니 했으니까 4%짜리 소금물의 양을 xg이라 하고 7%짜리 소금물의 양을 yg이라고 해보자. 자, 그럼 첫 번째 식. 이게 몇 그램인지 몰라. 넌 xg 났어. 너는 yg 났어. X랑 Y랑 합치면 이거 총 몇 그램 돼?
100g.
몇? 자, 다시. 너가 몇 그램인지는 모른다고. 너도 몇 그램인지 모른다고. 자, 내가 물어본 건 소금물이야. 소금물이 xg. 너의 소금물 yg. 섞어서 5%짜리 농도의 소금물이 된대. 총 600g이 됐대. 자, x 플러스 y 얼마라고?
600.
600이라고. 알아들어? 600. 이게 첫 번째 식이야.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생각해. <clears throat> 자, 5퍼짜리 소금물이 자, 600g이 있대. 그러면 자, 니들은 지금 뭐를 알아? 여기서 실제로 소금이 차지하는 퍼센트를 안다고. 그럼 뭘 구할 수 있어? 실제 소금 양을 구할 수 있지.
소금이요?
맞아? 그러면 이거지. 자, 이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과 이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을 더해봤자 소금의 질량 보존은 질량 보존의 법칙 때문에 소금의 질량이 바뀌지 않을 거 아니야. 너와 너의 합이 반드시 여기 있는 소금 양이랑 똑같을 거야. 똑같을 거 아니야. 맞아?
네.
응? X 안의 소금량, Y 안의 소금량, 이게 새로운 소금물의 소금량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맞죠? 자, 근데 실제로 몇 그램이냐고. 600에 얼마를 곱해? 자, 100분의 5를 곱해봐.
5.
몇 그램 나와?
30g.
30g이야. 실제 소금량은 30g이야. 맞니? 30g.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 소금량 구하는 식 어떻게 했어? 자, 전체 양은 X야. 전체 액체 양이 X고 그 중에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몇 분의 몇이다?
100분의 4.
야, 여기 100분의 4를 곱해야 돼. 이렇게.
100분의 4x 이렇게
네, 맞아요. 더하기 전체 소금 양은, 소금물의 양은 액체 양은 y 그램인데 그 중에 정확히 100분의 7만큼이 소금 양이야. 그치? 이게 그러면 이게 뭐야? 이 안에 있는 소금의 양이야. 100분의 4x. 자, 얘가 이 안에 있는 소금 양이라고. 이게 100분의 7y. 그래. 이 값이 더해봤자 여기 있는 소금 양이랑 똑같을 테니까 알려줬잖아. 30g 이렇게. 이게 두 번째 식이야. 그래서 이 두 식을 연립하는 거예요. 자, 당연히 이 아래식은 전체를 100배 해야겠지. 자, 100배 하면 4x 더하기 7y는 3000이야. 자, 위 친구는 4배 정도 해줄까? 자, 4x 더하기 4y가 6, 4, 2400. 자, 빼면 3y는 600. 그래서 y가 200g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 대입해 보니까 x는 400이 나오는 거지. 따라서 4%짜리 소금물은 400g이었다. 7%짜리 소금물은 200g이었다. 이렇게 결과문이 나온다. 이해가 될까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다면 8-1번만 해봅시다.